야, 시원하게 한잔하자.
좋아, 정수야. 우리 오늘 숙제도 그 기분 째진다.
야, 내가 오늘 천칭한테 숙제 내기만 했지. 줄넘기 잘했지?
짱인데. 근데 오늘 왜 줄넘기를 왜 가지고 왔어?
그냥 하려고. 어? 어? 맞다. 우리 다음 주에 줄넘기 시험이잖아.
아, 연습 못했는데. 아우, 줄넘기 못하는데 너.
에이, 그냥 해보자.
그래, 가보자.
야, 김태호, 넌 다음 주가 시험인데 그렇게 하다가.
야, 내가 하지 말자고 했잖아. 왜 연습하자고 해가지고.
근데 너 못해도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?
너 잘한다고 지금 나한테 할 소리냐?
태호야, 밥 먹어. 너 줄넘기 하는 거 봤는데 무지 잘하더라. 해보자.
네.
빵점. 태호, 까.
네.
자, 시작. 태호야, 너 진짜 잘했어.
예.
100점이야, 100점.
예. 엄마, 나 잘했지?
내가 자주 세게 말해서 미안해. 용서해줘, 제발.
그래, 조심 좀 해.
고마워.
그래.
나 줄넘기 시험 100점 맞으니까 정말 축하해.
그래, 고마워.